또 보는 일 없게 하자. 가자. 됐지?
네, 감사합니다.
3만 원이고 일단 또 괴롭히면 얘기해. 다신 못 건들게 해줄 테니까. 근데 그렇게 되면 추가금 조금 더 있고. 니네 그런 양아치 새끼들 꼴 보기 싫어서 내가 푼돈 받고 도와주는 거야. 어린 놈의 새끼들이 벌써부터 삥 뜯는 거나 배워가지고 이씨. 아무튼 너 나한테 주는 거랑 쟤들한테 뜯기는 거랑 똑같이 생각하면 안 돼. 알았어?
네, 알죠, 형. 감사합니다.
근데 너 이름이 뭐라고?
저 창훈이요.
앞으로 누가 괴롭히면 재호 형 후배라고 해.
진짜요? 감사합니다, 형.
여보세요.
혹시 재우 형 휴대폰 번호 맞나요?
어, 난데 왜?
안녕하세요. 저 종우라고 하는데요. 창훈이한테 번호 받아서 연락드렸어요.
창훈이? 어, 창훈이. 무슨 일인데?
오늘 혹시 시간 되세요?
오늘 몇 시에?
5시요.
5시. 어디서 만나기로 했는데?
저희 학교 오면 분식집 뒤쪽으로 오래요.
어, 알았어.
야, 이렇게 서있지 좀 말고. 일단 얘기 좀 해보려고 부른 거야. 네가 내 욕을 그렇게 많이 하고 다녔다길래.
내가 네 욕을? 아니야, 나 진짜 그런 적 없어.
없어. 근데 왜 내게는 들려?
나 진짜 아니야. 내가 왜 그러겠어. 너네한테 나쁜 감정도 없어, 나는.
야, 이 씨발놈아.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네가 우리를 싫어하는지 아닌지. 야, 네 뒤에서 우리 욕 존나 했다며.
아니야, 진짜 나 진짜 아니야. 내가 왜?
왜 그래 자꾸 시끄럽게. 내가 뭐라 그랬어? 일단 얘기 좀 해보자 그랬잖아. 그 역겨운 씨발 족같은 변명 말고.
사람답게 대해줄 때 그냥 얘기하면 되잖아. 어? 야, 왜 이렇게 귀엽냐? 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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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대답 안 하냐?
어? 아니 진짜 진짜 아니야. 내가 왜.
아니, 이 새끼야. 우리가 지금 너 괴롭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들은 게 있으니까 심적으로 어이가 없잖아. 정신적 피해 보상은 해줘야지.
그 피해 보상은 한 번만 해주면 되는 거야?
아, 이 새끼 완전 양아치네. 야, 네가 뒤에서 우리 욕한 것 때문에 우린 평생 트라우마로 남을 건데 넌 뭐 보상 한번 해주고 네 속 편하자 이거야?
이러지 마 진짜. 미안해 내가.
야! 뭐야? 뭐냐 니네?
누구세요?
나 중앙고 3학년 유재호다.
중앙고 3학년이요?
그래 이 씨발놈 안 들려?
3학년 맞아요?
개새끼가 어디서 눈을 똑바로 뜨고 이씨.
아, 왜 초면에 욕을 하세요?
뭐하냐고 여기서.
저 얘랑 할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요.
딱 봐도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고 가라. 좋은 말로 할 때.
싫은데요?
이 새끼 봐라.
형 중앙고 아니잖아요. 내가 중앙고 형들 다 아는데.
중앙고 애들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고 그건. 종훈의 친척 동생이니까 괜히 얻어맞지 말고 가라.
저희가 뭘 했다고 맞아요?
뭐? 다시 얘기해봐.
저희가 뭘 했다고 이러시냐고요 지금.
뭐라고? 뭐라고?
아, 나 존나 짜증나네. 가자. 야, 넌 앞으로 좆됐으니까 내일부터 학교 오지 말던지 아니면 와서 뒤지던지 해라.
야! 너 지금 뭐라고 했어? 야! 일로 와봐.
왜요?
왜요? 진짜 개념 존나 없네. 일로 와봐.
가자.
이 새끼들이 싸가지 없이 형이 말하는데 쌩까고 그냥 가네?
가라면서요.
가잖아요.
씨발놈이 싸가지 없이.
씨발 진짜.
가세요. 그러다 괜히 개 털리지 말고.
위아래 없냐 지금? 이 새끼들이 좋게 좋게.
야, 이 새끼 학생증 있나 봐봐. 아이씨.
어, 뭐야? 야, 이 새끼 민증이 86년생인데?
어?
86년생이라고. 야, 잠깐만, 그러면은 야, 이 새끼 30살이 넘었어.
근데 왜 3학년이라고 하고 다녀? 와, 존나 소름 끼치네. 야, 아재. 아, 왜 교복 입고 깝치고 다녀? <laughs> 아, 씨발 소름 돋아.
낄 때 껴야지. 친구들끼리 노는데 웬 꼰대 새끼가 지랄이야. 미친 새끼. 아, 이 아저씨 진짜 골 때리네.
야! 너 일로 와봐. 뭐냐?
어?
이 아저씨 뭐냐고.
어, 나도 잘 모르겠는데.
뭐 방금은 친척이라며.
그건 이 아저씨가 그냥 했던 말이야.
너 지금 나랑 장난하냐? 딱 보니까 이 씨발 새끼야. 네가 우리 협박하려고 부른 거 같은데. 아니야?
아니야, 진짜 아니야. 그런 거.
아, 나 이 새끼 싸가지 정말 존나 없네. 뭐가 그렇게 아닌데.
너 이 개새끼 여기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. 빨리 뭐. 아, 너무한 거 아니냐? 아니, 가만히 생각해보면 네가 지금 우리 뭐 어떻게 해달라고 사주한 거잖아. 그 범죄야 이 새끼야. 폭행사주는 범죄라고 알아?
진심으로 너네 때려달라고 한 적은 없어.
하, 나 이 새끼 진짜 큰일 났네. 벌써부터 이렇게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. 엄마, 어른 시켜서 협박할 생각을 하면 어떡해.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, 이 새끼야.
존나 웃긴다 진짜. 이 새끼나 저 아저씨나.
아무튼 아저씨, 경찰에 신고 안 할 테니까 이거 합의금으로 주세요.
돈 빼가지 마라. 얼마 없다. 그리고 내가 맞았는데 합의금을 왜 줘?
아저씨, 경찰 불러서 한번 물어볼까요? 저 새끼가 아저씨 시켜서 우리 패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. 거기다가 고딩이라고 구라치면서 패려고 했는데 사실은 86년생 아재라고. 응? 뭐야, 벙어리가 되셨네 갑자기? 말이 없어? 아, 그리고 너는 내일 학교 올 때 10만 원 가져와라. 어, 안 가져와도 되는데 그럼 앞으로 네 인생 어떻게 될지 알아서 하고. 응?
근데 이 씨발놈은 아니라고 말할 때 빼곤 대답을 하네 이 개새끼가 확. 씨.
야, 노래방이나 가자.
노래방?
어.
그래.
가자.
아저씨 때문에 저 큰일 났어요. 어떻게 하실 거예요?
뭘 어떻게 해?
내일까지 10만 원 가져오라잖아요.
10만 원을 왜 줘 임마 쟤들한테.
안 주면 어떡해요 그럼?
주지 마. 일단 형이 알아서 해결해 줄게.
아저씨 싸움 개 못하잖아요. 아까 맞는 거 다 봤어요.
내가 씨발 깽값 무서워서 안 팬 거지 개새끼야.
왜 저한테 그러세요? 나 저는 먼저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야! 오늘 거 3만 원은 주고 가야지.
3만 원이요?
3만 원은 주고 가야지. 형이 오늘 와줬잖아.
그건 일이 잘 됐어야 드리죠. 아저씨가 다 망쳐놓고 왜 돈을 달라고 하세요?
추가금 좀 더 주면 형이 해결해 줄게.
추가금 무슨 추가금이에요. 돈을 왜 더 드려요, 제가.
사람을 썼으면 돈을 줘야 맞는 거야. 네가 아직 어려서 세상을 잘 모르나 본데 어쨌든 난 일을 한 거잖아. 일을 부렸으면 돈을 줘야 되는 거야.
저 내일 애들한테 줄 돈도 없어요. 이러지 마세요, 진짜.
나 오늘 너 때문에 쟤들한테 얻어 맞았잖아. 치료비를 달라는 것도 아니고. 너 아니었으면 내가 오늘 여기 와서 맞을 일도 없는 거야. 안 그래?
그래서 얼마 드려야 되는데요?
말했잖아. 3만 원이라니까? 기본은 지켜줘야지, 종우야.
10,000원만 드릴게요.
3만 원이라니까? 그게 우리끼리 기본 룰이야. 다른 애들한테도 그렇게 받았고.
룰은 잘 모르겠고요. 법대로 할게요. 아저씨 지금 1시간도 안 됐으니까 10,000원이면 최저시급보다 많아요. 조심히 가세요.
너 나한테는 말 잘한다. 아까 걔들한테는 그렇게 하지, 개새끼야! 최저시급? 씨발 존나 웃기네. 법은 네 똥이다, 이 씨발 새끼야. 아유.